혼자 잡을 수 있어?
이거 저 혼자 잡을 수 있어.
응.
이상끼리 이거 충분히 잡아요.
사주는 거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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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삼 인공, 사 인공.
여기 한 명 몇
Triple kill.
예, 샌드맨 없어.
Quadra kill.
와,
와, 대박.
나이스.
아,
어쩔 수 없었어.
잘하잖아.
대박.
던지는 법 배웠잖아. 어, 이제 빠꾸도 배웠어, 이제.
와, 가, 와.
나도 풀, 나도 저기 있어요. 피자에스가 반피 깎아놓기
그러니까, 방금 깜빡 나고, 초반에 그 정도 딜이면은
정말 사주는 거야?
일 번 막을까요?
막읍시다.
막아야죠, 당연히.
막아야죠.
좀 마셔봐.
이단팀 난리남.
이게 뭐야? 어머.
엄마 아저씨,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재밌다, 이거. 곰 아저씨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레알곰도 있으신데.
<laughs> 귀엽죠, 곰.
맞아. 저거 레알곰 은근히 귀여워요.
곰이다, 곰. 맞아.
곰,
윙크하고 있다고요. 잘 보면.
맞아요. 곰이 이렇게 하고 있... 리카날바 머리만 가지고.
맞아. 귀여워.
정말 사주는 거야?
여기 온 있어요?
누가 나를 불렀나?
방벽 있구만. 이쪽이다.
이거 제가 잡을게요. 어머. 머리
어머. 지금 왜 이렇게
이 대가를
후안.
입냄새 공격?
응.
어, 잠시만!
이거는 미미야. 저, 어,
살려줘. 평타 한 대만 봤어.
마셔봐. 다신 만나지 마. 우리.
와우.
살려줘.
너무 멀어요.
아니? 미친 거 아니? 엘리하면 저렇게 되나 봐.
다가오지 마.
<laughs> 엘리하면 저렇게 되나.
그렇다니까.
정말 사주는 거야?
왜 제레온 하면 안 그러고.
아, 달다.
보라 보라 잠시만.
어어, 오나 오나? 오케이 오케이 요새 잡자.
음,
가자.
어우, 야야야.
안타깝기도 하지.
제킬 디비전이야.
그것이 네 소명.
없는데?
아, 제, 아, 제킬 왜 이렇게 웃기냐?
우리 제킬 공 탔어.
아, 방탄 방인데요?
아니, 방인데요?
안 탔네? 빵.
방인데요. 버팅 에반데요.
고통받는 자네트.
야.
어?
다가오지 마.
아.
물러서.
후안.
멈춰.
나이스.
후안.
나이스.
오, 야.
어우야.
못 튀어서 <laughs> 죽을 뻔했네.
왜, 왜 노티시죠? 왜 노티시죠? 그럴 수 있...
저 공격력이 캐럴이 노티예요.
그렇죠. 캐럴 노티 안 하면 딜이 안 나오긴 해.
아니요, 노티 안 해도 딜은 나와요. 딜은 나오는데 그냥 다른 스킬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포기할 수가 없어요.
하긴.
포기할 수가 없어요, 이거.
이제 쟤는 캐럴 얼굴 보이면 쫓아온다. 제 노티, 막, 제 개피, 막 이러면서.
정말 사주는 거야?
형, 형, 형,
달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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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야. 몇 명 넘어졌어요? 아야.
아니, 아무도 안 넘어졌어요. 넘어져, 샌드맨 없어요, 샌드맨. 샌드맨 없어요.
피가 너무 좋아, 쟤네.
다가오지 마. 물러서.
아나키타님, 엘리는 공성추를 달아야 합니다.
그게 뭐예요?
응.
엘린 여성 성출. 어머, 벌써 잘못 탔다.
내버려둬.
이게 없어, 그거. 샌드맨 없어.
내가 지킬 거야. 안타깝게.
어머, 국힘 당했다. 어머, 웨슬리.
<laughs> 배달, 배달.
웨슬리
배달, 배달, 배달. 아! 보자한테 죽었어!
별풍선에 맞았어,
우리.
야야야야.
나한테 죽었어. 온다, 온다, 온다. 아, 님들 삼 대 삼인데 왜 쫄아요? <laughs>
어, 그러게.
그러게. 그래, 그래.
어, 엘리, 엘, 엘리, 엘리가 안 쫄아요.
삼 대 삼이야. 삼 대
<laughs> 엘리가 제일 안 쫄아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삼 대 삼. 아, 자존심 상하네. 내가 왜
오늘 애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삼 대 삼이네.
정말 사주는 거야?
야, 책봐라.
<coughs> 어, 론 웬일이야.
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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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
론 웬, 어, 애들 다 있는데 왜 저기?
누가 나를
처음 마셔봐.
어머.
레이.
빙파키 발도 죽었어.
어머.
빙파키 가라는데 빙파키 가라는데 죽었어요, 애가.
날아, 여기서 온다. 공간 노리면서.
레이지 이쪽?
응.
어, 어, 맞았다. 전에 뭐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를
전에
물러서.
어?
오.
멈춰! 그만해!
아, 이거 구기님이 잘못했네. 던님 오셨어? 아직이요?
여길 빨리 벗어나고 싶어.
갑, 갑자기 제 잘못이 된다고요, 그거?
<laughs> 어, 구기님이요. 다 때려 죽여서 애들이 다 나가버렸.